블록은 겹침에 최적화되어 있죠. 근데 이게 블록이라는 게 무조건 완벽하게 사 곱하기 사 블록만 블록은 아닙니다. 블록 느낌이 나는 것들은 얼마든지 겹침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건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블록 느낌이 난다 그러면 겹쳐서 그림을 뭐 흰색으로 칠하거나 검정색으로 칠할 수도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음 겹침에 의한 추가 제거입니다. 팔 번 문제고요. 어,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 역시 또 블록형의 느낌이니까 겹침에 의한 추가 제거인데 강조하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최대한 단순한, 단순한 문장으로 바꾸셔야 된다는 거. 단순한 문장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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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색은 검정색. 어, 어때요? 같은 색상, 같은 흰색이니까 흰색이 유지됐고 여기 흰색 검정하니까 검정됐네요. 그리고 검정, 흰색 역시 검정됐고요. 밑에 요 검정, 검정은 흰색 됐네요. 아, 그럼 이건 뭐다? 같은 색상이면 흰색이다. 다른 색상이면 검정이다. 그렇게 좀 갈 수 있겠죠. 같으면 흰색, 다르면 검정. 그럼 밑에 있는 그림도 그렇게 따라가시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흰색, 흰색, 같으면 흰색, 왼쪽 끝에 흰색 가야 됩니다. 그리고 검정, 흰이니까 검정이요. 그래서 흰색, 검정 순서로 가줘야 되고, 지금 보니까 흰색, 검정 순서로 가는 게 아이고 많기도 하네요. 세 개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얘네들이 또 달라 보이는 부분 하나를 찾으시면 되겠고, 뭐 한 요, 여기 요 세로 방향 정도 할까요? 여기는 정확하게 다 다르니까. 자, 그럼 지금 보니까 검정 흰이니까 검정으로 가줘야 될 거고요. 이 번 탈락. 그 다음에 흰색 검정이니까 또 검정으로 가줘야겠네요. 여기 또 검정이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어, 최대한 머릿속으로 떠올려서 한 번에 가는 게 좋다고 했어요. 분명히 실제로 여러분들이 푸실 때에는 시험장에서는 떠올리는 것과 요 선택지를 고르는 게 같이 동시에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습니다. 그게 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